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인생의 나침반, 인생의 나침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은 방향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하죠. 방향만 바르게 잡고 있으면 언젠가는 그 목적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빨리 가도 방향을 잘못 잡게 되면 원하는 목적지에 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따라 제자들이 배를 탔습니다. 예수님 따라가면 뭔가 한 자리 차지할 것이라 생각하고 주님과 한 배를 탔습니다. 예수님의 생각과 제자들의 생각이 달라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하는데 제자들은 십자가에는 관심이 없고 영광에만 온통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주님께서 정권을 잡으시면 나도 한 자리 차지해야지, 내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지, 이런 자기만의 꿈을 갖고 예수님을 따라 배를 탔습니다. 그랬다가 지금 혼줄 났습니다. 배가 뒤집힐 지경이에요. 갈릴리 호수는 호수라고 하기엔 굉장히 커요. 그래서 바다라고도 부르고 실제 히브리어는 그 단어가 바다라는 말도 되고 호수라는 말도 됩니다. 큰 놀이로 사납게 너무 큰 풍랑이 오니까 배가 뒤집힐 지경인 거예요. 그 안에는 어부들이 있었잖아요. 그 호숫가에서 자란 잔뼈가 굵은 사람들인데 이 지금 생명이 위태로워졌습니다. 예수님 뭐하고 계십니까? 주무시고 계십니다. 굉장히 은혜롭지 않으세요? 예수께서 주무시고 계시더라. 나는 지금 죽을 지경인데 이 풍랑에 내 인생 끝날 것으로 보이는데 주님은 요동하지 않으십니다. 평화롭습니다. 제가 어젯밤에 그랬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나도 몰랐어요.
새벽 설교도 정상적으로 그냥 준비한 설교 <laughs> 정상적으로 하고 났는데 저 우리 지목사님 통해서 듣고 알았어요. 뉴스 보니까 어젯밤에 아주 난리가 났더라고요. 오늘 이 말씀이 지금 우리 상황에 얼마나 딱 맞는지 몰라요. 어젯밤에 계엄이 선포되고 총을 든 군인들이 국회로 들어가고 난입하고 장갑차가 도로에 있고 이런 상황을 제가 뉴스로 다 봤는데요. 곧 죽을 것 같기도 하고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십니다. 신앙생활의 위기는 하나님을 오해할 때 옵니다. 하나님이 주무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침묵하시면 안 계신다라고 오해하는 것입니다. 지금 풍랑, 풍랑이 있는 배 안에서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과연 하나님이 계신데 풍랑이 배를 삼킬 수 있을까요? 그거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자들은 와서 예수님을 깨우고 있지만 예수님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자들을 책망하시죠. 왜 무서워하니? 믿음이 작은 자들아. 지금 인생의 위기가 문제가 아니고 내 믿음이 작은 게 문제예요. 그래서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흔들리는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흔들리지 않는 것을 바라봐야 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견고해 보여도 그거 다 흔들립니다. 그리고 없어집니다. 세상에 영원한 게 있습니까? 이 험난한 세상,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세상에서 우리의 인생이 견고해지려면 완전히 견고한 우리의 반석이요 요새이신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것도 즉각적으로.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갑자기 위기가 옵니다. 만약에 그 위기를 내가 다스릴 수 있다, 내가 해결할 수 있다, 그건 위기 아니에요. 그냥 내가 할 만한 거예요. 진짜 위기는 내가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내 능력으로 안 됩니다. 이렇게 절대적인 위기에 처했을 때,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그 상황에 부딪혔을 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 인생은 수동태다. 내가 뭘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된다 라는 걸 그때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붙들게 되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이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라. 풍랑을 보지 마시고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고요히 평화롭게 계시는 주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건에 따라 흔들리는 사람은 믿음이 작은 사람입니다. 믿음이 큰 사람은 사건이 크건 작건 관계하지 않습니다. 사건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시잖아요. 가장 먼저 우리가 할 일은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이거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반복적으로 훈련해야 됩니다. 위기가 올 때, 나에게 큰 풍랑이 올 때 즉각적으로 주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을 부르면 됩니다. 주님을 찾으면 주님은 응답하십니다. 왜 제자들에게 풍랑일까요? 제자들의 이 헛된 꿈을 깨버리시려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면 한 자리 차지하고 잘 먹고 잘 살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이런 헛된 생각을 깨시려는 거예요. 사회에서 성공하고 승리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쓰이라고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쓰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제자들은 오직 자기에게만 관심이 있습니다. 이 풍랑일 때 이 상황 가운데 내 인생이 이렇게 흔들리는구나, 위태롭구나. 이때 이 헛된 꿈은 다 깨지는 거예요. 한 자리 차지하는 게 어딨어요? 당장 목, 목숨이 날아가게 생겼는데 주님 밖에는 안 보이는 거죠. 주님, 우리 죽게 생겼는데 지금 주무십니까? 주님을 깨우는 거죠. 이게 우리의 기도죠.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위기 상황이 닥쳤습니다. 백세에 얻은 아들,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 그 아들이 십 대 청소년이 됐습니다. 아버지보다 더 힘이 세겠죠? 나보다 더 소중한 아들, 나에게 가장 귀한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하십니다. 그때부터 아브라함은 아무 말이 없습니다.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그 이삭을 바쳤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손대지 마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바쳤으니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내가 알았다. 위기 상황 가운데서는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엄청난 복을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겠다. 한 번 더 반복하세요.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아끼지 않고 나에게 바쳤으니, 네가 순종했으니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겠다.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질 것이다. 그리고 너의 자손은 이제 나를 넘어 내 자손까지도 복 주신다고 하십니다. 오늘도 이한이 예리랑 아이들이 예성이 수지랑 다 왔는데요. 우리 자손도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순종할 때 원수의 성을, 원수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 너의 자손을 통해 세상 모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이다. 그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 예수님이 오셨죠. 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우리 모두 다 믿음의 후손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게 이루어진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습니다. 최대의 위기죠. 근데 홍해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가 중요합니다. 평소에 말씀을 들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항상 듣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위기를 만났을 때 흔들리지 않습니다. 똑같은 위기 상황이에요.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도 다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었어요. 이집트 군대 내가 다 무찔러 주겠다. 하나님은 길게 말씀 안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 군대를 다 없애버리시겠다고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홍해는 앞에 있습니다. 뒤에서 바로의 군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그 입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오합지졸이에요. 어린아이들까지 다 함께 있는 그저 민간인이에요. 근데 홍해 앞에 있어요. 뒤에서는 당대 최강국인 이집트의 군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공포에 벌벌벌 떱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모세를 원망합니다. 우리가 이집트에 있을 때 얘기했잖아요. 거기서 이집트인들 섬겼으면 목숨은 부지했을 텐데 왜 우리를 데리고 나와가지고 여기서 죽게 하느냐고요. 이게 그냥 평범한 믿음 약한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시는 것을 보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앞에서 싸워줄 것이니 진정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팡이를 가리켰더니 홍해가 갈라집니다. 밤새 바람이 불어 홍해가 갈라져 벽을 이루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 바다 한가운데를 마치 땅인 것처럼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집트 사이, 이집트 군대 사이에 있었던 그 구름 기둥, 불 기둥이 탁 사라졌을 때 이집트 군대가 눈이 확 뜨인 거죠. <laughs> 정신 번쩍 나는데 따라갑니다. 이스라엘은 다 건넜지만 바다가 덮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집트 군대는 몰살하게 됩니다. 말씀대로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너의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기도는 가만히 있는 겁니다. 내가 뭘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부터 해야 합니다. 위기를 만나면 입 다물고 기도해야 합니다. 입을 먼저 열어버리면 원망, 불평이 나오기가 쉽거든요. 부정적인 언어가 나오기 쉽습니다. 근데 기도부터 하면 하나님이 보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이십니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너무나 선명하게 보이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그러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예수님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하나님은 영이시라 안 보이십니다. 근데 마음이 깨끗해지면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너무 선명하게 보입니다. 예상치 못한 때에 말씀하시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또 우리 성도님들 안에 계시면서 서로 성령의 교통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함께 같은 말씀을 듣게 하시고 향유 옥합을 깨뜨리라. 예수님이 복음 전해지는 곳마다 그 여인 칭찬받는다고 하셨거든요. 너의 가장 소중한 이삭은 무엇이냐? 그 이삭을 바치라. 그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엄청난 큰 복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약속 주어져요. 거기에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맹세한다 라고 말씀하세요. 위기 상황 가운데는 더욱 말씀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말씀에 절대 순종해야 됩니다. 믿음을 테스트하시는 겁니다. 왜 우리 인생에 풍랑을 주실까요? 우리가 풍랑에 주목하는지 아니면 풍랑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 주목하는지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이 테스트를 통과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원래 시험하지 않으시잖아요. 근데 믿음은 테스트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복 주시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댁에 가셔서 창세기 이십이 장을 잘 보세요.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치는 이 순종의 테스트, 믿음의 테스트를 통과했을 때 그에게 하나님의 엄청난 복이 약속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맹세하신다라고 하셨어요. 실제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기대하십시오. 엄청난 순종이 요구될 때, 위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 약속만 믿고 순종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세상 것들은 다 없어지고 사라집니다. 세상을 따라가고 흔들리는 세상에 주목하면 나도 같이 흔들립니다. 어릴 때 제가 아이들하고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 오뚜기가 있습니다. 저희 아들이 저처럼 굉장히 활달해가지고 뭐 정신없이 같이 놀아요. 오뚜기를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집어 던지는 거죠. <laughs> 난리가 납니다. 근데 오뚜기는 아무리 집어 던져도 아무리 흔들어도 다시 말짱하게 서 있습니다. 중심이 잡혀 있기 때문에. 믿음은 중심을 잡으셔야 됩니다. 우리 안에 고요히 계시는 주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위기 자체를 보면 위기 때문에 위축될 수 있습니다. 자꾸 내 마음이 요동치고 믿음도 약해질 수 있어요. 위기가 심각하면 심각할수록 내 안에 계신 주님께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그러면 믿음의 중심이 딱 잡힙니다. 그리고 끝난 것 같지만 끝나지 않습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는데 풍랑이 삼킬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면 우리는 답답합니다. 왜 하나님은 침묵하실까요? 믿음의 테스트입니다. 우리가 엄청난 파도로 우리를 위협하는 세상에 주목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 주목하는지 테스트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면 안 계신 게 아니에요.
역사를 안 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침묵의 기간을 믿음으로, 인내로 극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결코 서두르지 않으시고 절대 늦추지도 않으십니다. 꼭 내가 예상, 예상한 때에 말씀하시는 건 아니에요. 자다가도 말씀하시고 <laughs> 갑자기 어떤 사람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그러는데요. 하나님은 꼭 하나님의 때에 말씀하십니다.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늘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테스트를 통과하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합니다. 어떠한 풍랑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의 나침반이십니다. 흔들리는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흔들리지 않는 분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면 흔들리지 않아요. 가장 큰 위기 상황 가운데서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큰 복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는 우리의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맹세요 약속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믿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위기를 만났을 때에 고요히 하나님께 주목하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위기 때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린 것처럼 말씀대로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엄청난 복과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나침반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방향이 주님께 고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목적지, 예수님을 점점 더 닮아가고 성숙해지는 바로 그 자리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브라함이 가장 큰 위기 때에, 인생의 풍랑일 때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엄청난 큰 복을 받았던 것처럼 저희들도 위기의 때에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그 큰 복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들의 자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주에 월요일에서 금요일